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잠언 22장 6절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935쪽입니다. 잠언 22장 6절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52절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91쪽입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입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사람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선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공기를 만들어서 숨쉬는 사람이 없고 보잘것없는 잡초 한 포기도 나게 하고 자라게 하고 열매 맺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내려주신 가장 큰 선물은, 은혜는 뭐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죄 없으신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구원을 이루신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지 모르지만 교회입니다. 예수께서 몸버려 피 흘려 세우신 교회, 얼마나 존귀한 존재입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교회보다 훌륭한 건물이 얼마든지 많을 수 있지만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 또한 얼마나 대단한 선물입니까? 우리가 여기서 구원받고 여기서 믿음이 자라고 여기서 은혜받아 인생이 새로워지고 여기서 응답받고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좌관 교회로 말미암아 받은 은혜가 어디 한두 가지뿐입니까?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무쪼록 교회가 잘 되게 하고 거기에 힘을 보태고 앞장서고 함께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높이고 나아가서 교회가 하는 일에 최대한 협조하고 힘을 바칠 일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로 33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우리 믿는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거치는 자 되지 말고 거기에 유익을 주고 함께하고 덕을 끼치고 이렇게 할 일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쯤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 다음쯤으로 생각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은 가정이요 자녀일 것입니다. 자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선물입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 잘못되기를 바라겠습니까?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식을 위해서라면 못할 일이 없을 정도로 정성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 농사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자식 잘 가르치고 바로 기르고 싶지 않은 부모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누가 자식 기르는 일에 장담할 수 있습니까? 성경 정신을 따라 몇 가지 짚어보면 먼저 자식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랑의 선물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은 자식을 자기의 소원을 이루는 도구쯤으로 아는 겁니다. 내가 못 이룬 꿈을, 내가 못다한 숙제를 이루어 주도록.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변화되고 야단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한 세대 그러면 30년을 한 세대로 여겼는데 지금은 이제 20년, 10년 막 자꾸 줄어들 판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쌍둥이 사이에도 세대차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마다 천부적으로, 즉 태어날 때 각기 다른 달란트를 주어서 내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쌍둥이도 달라요. 성격도 다르고 다르지 않습니까? 옛날 어른들이 하시던 말씀, 사람은 저먹을 것은 가지고 태어나느니라.
그러니까 사람 태어나서는 다 자기 구실하고 먹고 살고 다 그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무슨 말씀이냐? 7, 8남매, 8, 9남매, 10남매 길러가지고 다 가난하게 만들고 그게 될 말인가? 그러면서 말도 많이 바뀌었어요. 산아 제한, 그 다음엔 가족 계획, 요즘은 맞춤 출산, 그러지 않습니까? 교육이란 말을 영어로 education 그러는데 이 말은 라틴어 educare, educere에서 왔다 그래요. 그런데 이것은 끌어낸다는 겁니다. 안에 들어있는 것을 끌어낸다 하는 뜻이라고 그래요. 자녀는 내 소망을 이루는 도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이 이미 허락한 달란트, 잠재된 여러 가능성을 찾아내서 길러주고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자기 인생을 살아가도록 가이드해 주는 겁니다. 제 친구 한 사람은 어려서부터 부모님이 너는 의대 가라. 그래서 이과를 택했고 그리고 준비를 했고 의대를 갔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졸업을 하고 의사가 됐는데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의사를 하느냐? 아니에요. 옛날엔 모든 곡식들이 용산으로 들어왔어요, 서울. 근데 용산에서 쌀 도매상을 했어요. 지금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좌우간 그랬더랬어요. 부모의 기대를 따라 욕심을 따라 하기는 했는데 맞지를 않는 겁니다. 맞지를 않으니 어떡합니까? 그래서 자기 맞는 거 한다고 글쎄 그렇게 하더라니까요. 하나님께서 그 아이에게 주어 보내신 달란트를 살려주십시오. 잠재된 여러 가능성을 끌어내서 그것을 펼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제가 관여하는 해비타트, 그 어떤 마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다 어려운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엄마는 엄마대로 아빠는 아빠대로 다 일 나가고, 그리고 자녀들은 학교에서 돌아오면 그래도 괜찮은 집에선 과외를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막 시키는데 과외 시킬 형편도 안 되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뭘 합니까? 그냥 괜히 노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초등학교 5학년 어린이가 있었는데 얼마나 말썽꾸러기인지, 학교에서 애들 두들겨 패고 뭐 싸우고 유리창 깨뜨리고 집에 와서는 동네 아이들하고 싸우고 못된 짓 하고 뭐 좌간 못된 짓이란 못된 짓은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타이르고 그야말로 빌다시피 해가면서 너 좀 이러면 어떡하냐 그러고, 학교 선생님도 아주 골칫덩어리라 자주 상담도 하고 대화도 하고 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어떤 방법도 먹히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성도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전에 집에서 안 쓰고 그냥 둔 피아노 좀 내놓으십시오 그랬죠?
그랬더니 두 대를 우리 교인들 중에서 내놓으셔서 그 해비타트 마을에다가 그 피아노를 갖다 놓고 이제 피아노 교습을 했어요. 10,000원씩 받고, 한 달에 10,000원. 공짜 하면 또 그 재미가 없잖아요. 10,000원 받고 했는데 이 아이가 거기 지원을 한 겁니다. 아이고, 여기 와서 또 얘가 무슨 짓을 할래나 그냥 걱정부터 앞섰더랬어요. 그런데요, 이 아이가 피아노를 배우면서 180도 달라졌어요. 그러고 봤더니요, 절대 음감이에요. 절대 음감 모르면 관두고. 피아노를 배우면서요, 얘가 완전히 달라져가지고 그야말로 착해지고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요, 동네 청소도 지가 하고요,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 아이한테 영어 수학을 죽어라고 가르쳤으면 죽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피아노 배우면서 인격이 달라지고 성품이 달라지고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부모님의 이상을 실현시키는 도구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리고 어린이 자녀는 우리의 미래입니다. 희망이고 가능성입니다. 자존감, 자신감을 살려주십시오. 수학은 못해도 영어는 잘할 수 있고 공부는 뒤떨어져도 손재주는 비범한 자녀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영어, 수학 못해서 굶어 죽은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요. 저는 아이들을 기르면서 공부하라 소리를 한 번도 한 일이 없습니다. 많이 하셨죠? 저는 뭐라 그랬냐? 공부하기 힘들고 뭐 밤새우기 힘들고, 아 그럼 하지 마. 그 힘든 공부를 왜 하냐? 하지 마. 관두고 요 옆에 저 그 가발 공장 있는데 내가 취직시켜줄게. 그 집에서 밥 먹고 다니고 점심 때 와서 밥 먹고 얼마나 좋으냐. 그 힘든 공부 왜 하냐? 하지 마. 그때는 그 교회 옆에 가발 공장이 있었어요. 근데 그 후에도 힘들다 그러면 늘 그 얘기를 했더랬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생각하잖아요. 아, 내가 그럼 이 힘든 공부를 그만두고 가발 공장에 취직하면 월급을 받을 것이다. 기능이 늘어갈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생각을 왜 안 하겠어요? 힘들지만 내가 여기서 계속 공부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저런 생각할 거 아닙니까? 우리 자녀가 잘 돼야 합니다. 그것이 나의 미래고 우리의 미래고 나라의 미래입니다. 지금은 이미 한풀 지나갔습니다마는 엄친아 아시죠? 엄마 친구의 아이. 꼭 엄마들이 자기 친구 아이는 뭐 요번에 수학을 몇 점 받았고 요번에 뭘 잘했고 하면서 자꾸 비교를 하다 보니까 길가에서 만나면 그냥 때려주고 싶은 생각이 난다는 겁니다. 제발 그렇게 좀 하지 마십시오.
내 사랑하는 이 아이는 인류 역사 이래로 독특한 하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비슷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없는 uniqueness한 독특한 그런 존재인데 어떻게 그 자존심을 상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니까 격려하고 잘하면 더 잘하게 하면서 양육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음식 솜씨도 타고나는가 봐요. 잘못하는 사람은 뭐 요리학원 다니고 졸업을 몇 번씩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반찬 좀 맛 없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자녀 기죽이고 천대하는 부모는 자녀에게 용납받을 수 없습니다. 고슴도치도 제 자식은 귀엽다는데 내가 귀하게 여겨야 남도 귀하게 여기고 내가 사랑해야 남도 무시할 수 없는 법입니다. 말을 해도 희망적인 말을 하십시오. 가능성을 찾아서 길러주십시오. 헬리콥터 맘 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이들 주변에서 뱅뱅뱅뱅뱅 돌면서 온갖 간섭 다 하는 엄마, 그런 엄마 하지 말고 가능성을 끄집어내고 길러주고 펼치게 해주고, 이게 부모가 할 일 아니겠어요? 오늘의 구약 본문 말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가르칠 것은 어려서부터 제대로 가르쳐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좋은 것, 좋은 습관 일찍부터 몸에 익히도록 하면 늙어도 바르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어른 만나면 꼭 정중하게 인사하는 것, 그리고 세상을 분별하면서 바르게 살아가는 것. 정직을 몇 살부터 가르치시겠어요? 일찍부터 가르치십시오. 근면을 몇 살부터 가르치시겠어요? 일찍부터 가르치십시오. 절약하고 절제하지 아니하고는 세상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일찍부터 가르쳐야죠. 청결한 것 얼마나 좋습니까? 일본 사람들 얼마나 청결한지요. 미국의 유명한 미남 배우 토니 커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들어봤어요? 영화를 안 보냐 하나. 아, 미남이에요. 정말 미남. 멋지게 생겼고 연기도 멋지고 참 잘했어요. 근데 그분이 이혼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인 보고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왜 이혼을 했냐? 더러워서 이혼했다. 아니, 뭐가 그렇게 더러우냐? 아유, 이 사람은 씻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할 수 없이 여기만 요렇게 하고 나가지 도무지 씻지도 않고 옷을 갈아입으라고 해도 갈아입지도 않고 바지 던져버리고 양말 던져버리고 어느 구석에 있는지 그냥 다 아무렇게나 해놓고 사는데, 부인이 좀 요렇게 하라고 그러고 요렇게 하라고 그러면 좀 들으면 좋은데 그렇게도 안 듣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참다 참다 이혼을 했다고 그래요. 어려서부터 청결하면 좋지 지저분해서 좋을 게 뭡니까?
크면 저절로 된다고요? 천만의 말씀. 일찍부터 잘 가르치십시오. 예절도 가르치시고 에티켓도 가르치시고 잘 가르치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장 과정도 깊이 살펴보면서 따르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성장 과정에 대해서는 기록이 적습니다. 누가복음 2장 40절을 보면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이건 아기적의 기록이고, 이어서 누가복음 2장 41절 이하에는 소년기, 즉 12살 때 부모님과 함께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가신 기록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이게 전부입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때는 아마도 예수님의 청소년기였을 것입니다. 특별히 후반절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 말씀은 구약시대 어린 사무엘이 성장하던 모습과 흡사합니다. 사무엘은 젖떼자마자 성전에 갖다 맡겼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옆에 있어서 하나하나 다듬어주고 길러주고 그저 그렇게 한 아이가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서 그저 그렇게 그렇게 자라면서도 사무엘상 2장 26절을 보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어린 것이 하는 행동을 봐도 귀엽고 됐다. 어쩌면 점점 자라갈수록 그렇게 됐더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렇고요. 사람에게 사랑받도록 가르치십시오. 부모님의 사랑은 자동적으로 받게 되어 있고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가르치십시오. 오늘날 집집마다 자녀를 하나둘밖에 낳지 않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앞으로는 반장회에서 제비 뽑기를 해서 뽑힌 사람만 애기 낳는 시대가 올 거다. 하나 둘밖에 없기 때문에 얼마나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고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 학교 가고 사회에 나와서도 마치 자기 부모와도 같이 모든 사람은 나만을 사랑할 줄로 착각하는 겁니다. 사회가, 학교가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가만히 있는 사람을 누가 사랑합니까? 내가 먼저 손 내밀어야 저쪽에서도 손을 내미는 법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아이가 봉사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친절하도록 가르치십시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을 일찍부터 갖게 해주십시오. 배려가 경쟁력이다. 책이 있잖아요. 우리 도서실에도 있는데 좀 읽으십시오.
좀 불편하더라도 좀 양보할 줄도 알고 겸손을 가르치십시오. 집집마다 예수 믿건 안 믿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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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저 콧대를 키워놓는데 교만하면 죽습니다. 겸손해야 삽니다. 희생을 가르치십시오. 그럴 땐 네가 좀 부담해라. 그럴 땐 네가 좀 짐을 져라. 희생을 가르치십시오. 베풀고 대접해야 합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원리는 이런 곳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내가 10명을 사랑하면 그 10명의 사랑을 받을 겁니다. 내가 수고하여 배려하면 그 배려를 나도 받으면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신뢰받을 수 있도록 행동하고 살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내 사랑하는 아이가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해서 따돌림 당하고 외톨이가 된다면 얼마나 기가 막히는 일입니까? 봉사해야 사랑받습니다. 하나님은 희생하는 것을 특별히 기뻐하십니다. 330원도 양보 못하는 사람을 누가 인정해 주겠습니까? 중국에서는 한 가정에 애기 하나만 낳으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 아이 하나에 부모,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6명이 달려들어 있어요. 6명이 애지중지 애지중지 그렇게 그렇게 기르다 보니까 이 아이가 전부 자기 위주고 이기적이고 자기만 사랑해 줄 줄 알고 그거밖에 몰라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런 아이들을 보고 샤오황디 그럽니다. 소황제라고. 그래서 중국의 국민성이 변해가고 있다 그러잖아요. 이게 남의 일입니까? 사람은 선배가 끌어주고 후배가 밀어주고 친구가 도와주어야 큰 일도 하고 클 수도 있는 법입니다. 그 사람 아니 못 써, 틀렸어. 그러면 벌써 이게 매장당한 거 아닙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저만 아는 사람을 누가 알아주고 누가 끌어주고 누가 밀어주고 누가 하겠어요? 희생도 하고 봉사도 하고 배려도 하고 친절도 하고 그 사람 알아주지 않겠습니까? 로마서 12장 18절을 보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했습니다. 좀 까다로운 사람도 까칠한 사람도 할 수 있으면 다 화목하게 지내십시오. 선배하고도 후배하고도 이웃과도 안 믿는 사람도 불교 믿는 사람도 딴 거 믿는 사람도 다 화목하게 지내십시오. 그것이 결국 사랑받는 것이고 인정받는 것이고 사람이 크는 방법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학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아버지 요셉이 일찍 세상을 떠남으로 장남인 예수께서는 가업인 목수 일을 이어받아 가소를 돌보며 어려서부터 가장 목수를 했더랬는데, 예수께서 하신 일이 참으로 책임감 있게 정성으로 솜씨를 살려가면서 얼마나 잘하셨던지. 마태복음 11장 30절을 보면 내 멍에는 쉽다 하셨습니다. 이 괜히 나온 말 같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목수 예수께서 만드신 멍에를 맨 소가 편안해하면서 이 일을 잘했다고 합니다. 소가 그러다 보니까 사용하는 사람들이 인정하고 칭찬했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멍에만 만드셨겠어요? 문틀도 만들고 서까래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하셨을 텐데 그때마다 잘 하셨어요. 만일 예수께서 목수 일을 형편없이 했더라면 예수님 말씀이 얼마나 공허하게 들렸겠습니까? 아이, 그 사람 그잖아 일하는 걸 보니까 틀렸어. 그 사람이 무슨 별의별 얘기를 해도 나는 안 들어. 그렇게 안 듣겠어요? 사람의 인정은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사랑스러워 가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염려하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 학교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중고등 학생이 감소하며 청년들이 교회를 떠남으로 앞으로 교인 수는 적어지고 그러다가 교회는 텅텅 빌 거 아닌가고. 교회가 비는 것이 문제의 본질이 아닙니다. 자녀에게 무엇보다 천금보다 귀한 신앙을 심어주십시오. 신앙은 가정에서부터 교육하는 것이고 바른 훈련을 따라 성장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교회 학교 각 부서가 있지 않습니까? 유아부 마치면 유치부 올라가고, 유치부 마치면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중등부, 고등부 다 체계적으로 배우는 겁니다. 공부도 체계적으로 배우는 것이고, 비즈니스도 체계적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배우는 것이고, 학문도 체계적으로, 모든 것은 체계적으로 제대로 배워야 흔들림이 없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체계적으로 제대로 배운 사람은 이단이 아무리 몰려와도 끌려가질 않아요. 그런데 이걸 아무렇게나 배운 사람들이 꼭 끌려가가지고 가정이 파탄나고 이러지 않습니까? 신앙적으로 바로 그때 배워야 할 과정을 차례차례 익혀나가야 바른 신앙, 건강한 믿음이 되는 겁니다. 입시 때문에 그러면서 좀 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인생을 살아가다가 또 어떤 문제를 만나면 그때도 방학하며 신앙생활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걸 주고 계신데. 야자 아세요? 야자.
몰라요? 야간 자습. 야간 자습 하는데 보니까요, 밤중에 거기 차가 막 몇 대인지도 모르겠어요. 수백 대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야간 자습 마치고 나오는 딸을, 아들을 집으로 태워오고 그러더라고요. 참 요즘 부모는 할 일도 많아요. 저는 그런 거 한 번도 한 일이 없습니다. 왜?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다가 고2, 고3과 같은 중요한 대목을 많이 만날 터인데 그때마다 애비가 태워다 주고 태워오고 할까? 못해. 그러니까 어차피 그 과정 다 겪어야 되니까 지금부터 겪어. 그래서 한 번도 태워다 주고 안 했어요. 말은 안 했지만 속으로 얼마나 이랬겠어요. 우리 아버지는 목사라는 사람이 어찌 인정머리가 저 모양인가. 그 생각 안 했겠어요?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고맙게 여겨요. 믿음이 귀한 겁니다. 방학하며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외모로 보면 믿음 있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별로 달라 보이지 않지만 사실은 천지 차이입니다. 믿음 있으면 삽니다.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부모님들, 믿음의 본을 잘 보이십시오. 잘 인도하고 바르게 지도하십시오. 신앙적으로 격려를 아끼지 마십시오. 자식 농사 잘 지으십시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에게 사랑받도록 잘 기르십시오. 잠언 3장 1절로 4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랑의 선물로 맡겨주셨는데 저희들은 자녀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양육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깨닫게 해주셨사오니 이제부터라도 참으로 믿음의 좋은 부모님들 다 되게 하시고 좋은 자녀로 잘 길러내게 하셔서 대를 물려갈수록 하나님을 더 높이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더 많이 누리고 받는 모든 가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선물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십시오. 지금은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자녀를 손주를 믿음으로 아름답게 양육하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